창세기 이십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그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우리에게 행한 짓이 무슨 짓이냐? 네가 내게 무슨 죄를 지었기에 네가 나와 내 왕국에 큰 죄를 가져왔느냐? 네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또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네가 무엇을 보고 네가 이 일을 행하였더냐 하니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참으로 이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에 내 아내로 인하여 그들이 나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음이라. 또 그녀는 실로 내 누이라. 그녀는 내 어머니의 딸은 아니지만 내 아버지의 딸로서 내 아내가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나로 내 아버지 집을 떠나 유랑하게 하셨을 때 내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이것이 당신이 나에게 보여줄 친절이라. 우리가 가는 어느 곳에서나 나에 대해 그는 나의 오라비라고 말하라 하였노라 하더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남종들과 여종들을 취하여 아브라함에게 주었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 그에게 돌려주며 아비멜렉이 말하기를 보라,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좋아하는 곳에서 거하라 하고 사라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네 오라비에게 은 천 개를 주었노라. 보라, 그는 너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과 다른 사람 모두에게 네 눈에 가리움이라 하였으니 이같이 그녀가 책망받았더라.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여종들을 치유해 주심으로 그들이 아이들을 낳았더라. 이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때문에 주께서 아비멜렉 집안의 모든 태를 벌써 닫으셨기 때문이라.